2000년대 대표 청춘 스타 조한선이 청춘을 담은 영화 마차타고 고래고래로 돌아왔습니다. 조한선의 대박을 응원하며 스타들이 뭉쳤는데요. 먼저 팬츠에 셔츠만 입어도 빛나는 남자 성훈이 함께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훈입니다. 저 오늘 한선이 형 응원하러 왔는데요. 일단 마차타고 고래고래 지금 들어가서 재밌게 보고 꼭 대박 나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기우도 우월한 기럭지를 뽐내며 조한선 파이팅을 외쳤습니다.
절친 한선 씨의 오랜만의 영화라서 굉장히 기대되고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따뜻하고 힐링이 되는 영화라고 하는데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한선아 힘내! 화이팅!
그런가 하면 마차타고 고래고래에 깜짝 출연한 조진웅도 카메라 앞에서 영화 대박을 응원했는데요.
오래 기다리셨는데 아주 젊은 버스킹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고 저도 출연하거든요. 예, 아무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파이팅 하십시오. 예, 마차타고 고래고래 파이팅입니다.
조한선의 청춘이 가득한 영화 마차타고 고래고래 많은 사랑받길 바랍니다.